반갑습니다, 여러분. 툴툴쌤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유튜브에는 정말 많은 tutorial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 개념이 잡혀있지 않는 상태에서 아무리 좋은 기술을 따라하더라도 내 것으로 만들기에는 한계가 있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포토샵 기본편 마스터하신 다음 다양한 tutorial을 배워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포토샵 어떤 프로그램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을 실행시켜 주세요. 포토샵 설치가 안 되어 있는 분은 어도비 홈페이지에서 구매 또는 무료 시험판을 다운로드 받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포토샵을 실행시키면 이런 화면이 보여지는데요. 버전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부분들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공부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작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미지를 불러오거나 새로운 document, 새로운 창을 만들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하는 화면에서 Create New를 누르셔도 되고요. 메뉴바 파일에서 New를 누르셔도 됩니다. 또는 단축키 윈도우는 컨트롤 N, 맥은 Command N을 누르시면 New Document라는 창이 뜨고요. 보시면 여러 가지 용어들이 보이고요. 자, 오른편에는 또 알지 못하는 정보들이 우리가 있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은 낯설게 느껴져서 어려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하나하나 선생님이 설명드리면 전혀 어렵지 않은 그리고 기본적인 세팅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New Document 창 위쪽을 보시면 포토샵에서 작업이 가능한 영역들이 보여집니다. 사진 작업 가능하고요. 출력물 작업 가능합니다. 일러스트레이션, artwork, 웹 디자인, 모바일, 앱 디자인, 그리고 영상에 필요한 작업들. 프린트를 클릭하면 프린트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document의 크기가 보입니다. 다양한 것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에이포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에서 에이포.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용지의 크기죠. 자, 에이포를 누르면 바로 옆에 정보가 바뀌는 게 보입니다. 자, 요 밑에 보시면 이백십에 이백구십칠 밀리미터 사이즈겠죠. 크기의 사이즈, width, 가로값, height, 세로값. 우리가 출력물은 단위를 밀리미터를 가장 많이 씁니다. 화면에서 보는 디스플레이용 작업은 어떤 단위를 많이 쓸까요? 네, 픽셀을 많이 씁니다. 자, 오늘은 밀리미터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resolution.
해상도죠. 해상도. 해상도란 단위 면적당 픽셀 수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말하고요. 해상도는 보통 디피아이 또는 피피아이로 나타냅니다. 화면 출력용, 우리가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지금 이 모니터 화면처럼 화면에 출력되는 작업물일 경우 픽셀 수인 피피아이 단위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출력해서 보는 인쇄용은 일 인치 안에 도트 수인 디피아이 단위를 이용합니다. 새 창을 열기 전에 꼭 이 resolution을 잘 세팅을 해야 됩니다. 어떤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해상도를 선택해야 되는데요. 화면 출력용일 경우는 해상도는 칠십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인쇄용일 경우는 삼백에서 육백 피피아이를 선택해야 됩니다. 저해상도로 작업했을 경우 출력했을 때 이미지가 손상되어 출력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삼백 피피아이는 가로 세로 일 인치의 정사각형 안에 가로 삼백 픽셀, 세로 삼백 픽셀로 이루어져 총 구만 개의 픽셀로 구성된 이미지인 것입니다. 이 많은 점들로 이미지의 색을 표현하기 때문에 고해상도가 되는 거죠. 오늘은 연습이기 때문에 칠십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해상도가 높다는 것은 용량이 그만큼 커진다는 거기 때문에 적은 해상도로 우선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바로 컬러 모드입니다. 컬러 모드도 화면 출력용과 인쇄용이 다릅니다. 화면 출력용의 대표적인 컬러 모드는 알지비 컬러이고요. 인쇄용의 대표적인 컬러 모드는 씨엠와이케이 컬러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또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creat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화면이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포토샵의 화면 구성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을 실행시키면 메뉴에 보이는 메뉴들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메뉴바라고 합니다. 메뉴바. 그 아래에는 옵션바라고 합니다. 옵션바. 자, 이 옵션바는 무엇에 대한 옵션이냐? 바로 왼쪽에 있는 도구 tool들에 대한 옵션들입니다. 아이콘들을 클릭해 보면 옵션들이 다 달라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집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도구, 드라이버가 있죠. 십자, 일자, 팔각, 다양한 형태와 크기가 존재하는데요. 그것처럼 우리가 상황에 맞춰서 이 도구의 옵션을 선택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이 많은 도구 tool에 대한 설명은 다음 강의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오른편에는 패널이라고 하는 창들이 띄어져 있습니다. 자, 이 패널들은 우리가 작업할 때마다 조금씩 다르게 바뀌는데요. 메뉴바에 윈도우에 한번 메뉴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메뉴에 workspace라고 작업 공간이라고 있죠. 자, 이 부분에 보시면 쓰리디 작업할 때 또는 모션, painting, photography 뭐 이런 작업에 관련된 패널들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형태도 다 바뀌죠.
자, 우선 기본적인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메뉴에 보시면 다양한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 오른편에 패널 영역에 띄어져 있는 패널들입니다. 자, 얘도 끌고 와서 닫을 수도 있고요. 새로 열 수도 있습니다. 드래그해서 넣을 수도 있고요. 나중에 분리해서 빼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화면의 인터페이스, 포토샵의 화면 인터페이스 구성과 그리고 새로운 창 열기, 그리고 파일 저장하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 Save As. 자, 이름 어떻게 할 거니, 위치 어디다 할 거니, 뭐 포맷은 어떻게 할 거니 물어보는데요. 자, 저장하실 때 이름 설정하셔야 되겠죠. Untitled 일로 작업하시는 습관은 정말 안 좋습니다. 이름을 꼭 설정해 주셔야 돼요. 오늘은 연습이니까 연습 일로 해주시고요. 자, 위치. 어, 위치를 아무데나 저장하시고 못 찾는 학생들도 있어요. 위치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이 포맷에 대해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됩니다. 자, 많은 포맷들이 보이는데요. 이 포토샵의 대표적인 포맷은 포토샵 피에스디 포맷입니다. 포토샵 기본 파일 형식으로 작업 내역을 수정 가능한 파일입니다. 나중에 피에스디 파일을 열어서 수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완전한 이미지 파일이 아닌 거예요. 자, 두 번째로 국제 표준 이미지 규격인 제이피이지, 우리가 제이피지라고도 쓰는데요. 이 제이피이지는 표현할 수 있는 색상이 정말 많고 압축률이 뛰어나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이미지 파일 형식입니다. 자, 아까 화면과 지금 화면이 같나요? 다르나요? 훨씬 많은 포맷들이 보여지죠? 그 이유는 색상 모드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는 씨엠와이케이 모드였고요. 지금은 알지비 색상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선생님처럼 안 뜬다 그러면은 색상 모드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지아이에프는 우리 움직이는 이미지, 움짤 저장할 때 많이 쓰죠. 피엔지는 웹에서 사용하기 위한 포맷으로 만들어졌고요. 지아이에프와 같이 투명값을 저장할 수 있는 파일 형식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피엔지 포맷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밑에 있는 티아이에프에프는 고해상도 이미지 파일을 저장할 때 씁니다. 뭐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포토샵 이피에스라고 해서 벡터 형식으로 인쇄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파일 형식입니다. 자, 오늘은 피에스디 포토샵 파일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연습으로 해주시고요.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이 됐나요? 한번 바탕화면 확인해 볼까요?
여기 저장되어 있죠? 연습 일. 작업을 다 했으면 네, 포토샵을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학습한 내용 이해가 안 되시면 한 번 더 보셔서 완전히 익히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강의 때 뵐게요. 바이.